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띠 운세 완벽 정리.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자금 계획을 잡는 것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출해야 할 곳이 많이 생기는군요. 흐름상 어려움을 겪는 시기로 보입니다. 특히 재정을 운용하거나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성과가 미미하거나 오히려 손실에 더 큰 비중을 두는 시기입니다. 아무리 사소한 지출이라도 철저하게 관리해야 하는 시기이니 지출이 생기면 반드시 후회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손실이 없을 것이며 나가야 할 재물만 잘 관리하시어 규모를 최대한 축소하기 위한 노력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이네요. 삼월 애정운. 오해와 다툼이 많은 시기이니 연인들은 상대로 인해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비밀이 생기거나 무언가 감추어야 할 일이 생길 것이니 유쾌한 달은 아닙니다. 혹시 자신의 연인에게 들키면 곤란한 일이 있다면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솔로들은 친구와 연인을 착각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상처를 받는 시기이니 그리워하는 사람이 생기겠군요. 우선은 마음의 위안을 찾아야 하는 때입니다. 성급하게 사랑하려고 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때가 있는 법입니다. 이번 달은 감정의 문제만큼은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생각만 하시기 바랍니다. 즐기는 만남이 좋으니 감정에 앞서 즐기고 싶은 만큼 즐길 수 있는 상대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삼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일, 이, 이십, 이십구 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사, 육, 십육, 이십팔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십이, 십사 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일, 십이, 십칠, 이십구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일, 이, 이십, 이십구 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일, 십이, 십칠, 이십구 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이, 팔, 십사, 이십, 이십육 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사, 십육, 이십팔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육, 십오, 십팔, 이십삼 일입니다. 삼월 처방전. 언급한 날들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자칫 큰 어려움을 초래할 수도 있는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사, 십육, 이십팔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육, 십오, 십팔, 이십삼 일입니다. 금이나 구리 제품을 몸이 지니면 좋습니다. 음식 중 되도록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이며 숫자는 일, 삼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서에서 남쪽으로 이십 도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자음입니다. 삼월 건강운. 고혈압이나 저혈압 등 혈액의 순환에 문제가 있으셨던 분은 이번 달만큼은 최대한 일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시기 바랍니다. 한 달쯤 쉬어가는 것이 절대로 늦은 것이 아닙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얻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감성적인 리듬도 그다지 좋지 않은 달이므로 작은 일에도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등 쪽에 결림이 오거나 손이 차지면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한 것이니 이번 달은 가급적 일에서 떨어져 최대한 몸을 편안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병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외출을 삼가시고 이후에 용무가 바쁘신 분들은 술 약속은 가급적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 영업거래 매매운. 운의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절대 무리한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운의 도움이 필요한 투자라면 이번 달은 더욱 자중해야 합니다. 정확하고 냉철하게 시장을 파악한다 해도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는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과정을 겪게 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일, 이, 이십, 이십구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이, 팔, 십사, 이십, 이십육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사, 십육, 이십팔, 육, 십오, 십팔, 이십삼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는 달임을 명심하세요. 삼월 일자별 운세. 일일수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구십. 이일 목천을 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구십삼 일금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사 일 토양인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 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최악 오 일 일월 덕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칠십육 일 월 천덕 자신의 뜻에 반하여 주변에 적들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항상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판단이 많이 흐려지는 시기이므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삼십칠 일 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십. 팔 일 수천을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팔십. 구 일 목역마 나서지 않으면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다. 처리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아니니 능력을 크게 인정받게 되지는 않습니다. 중간에 흐름에 있는 날입니다. 육십. 십일 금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육십. 십일 일 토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육십. 십이 일 일 재물이 증가하고 주변에 신용과 신뢰가 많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역량에 대한 발휘가 대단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더욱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구십. 십삼 일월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십사 일 화천을 일처리가 잘되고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를 질투하는 이도 있으니 신경이 써지네요. 좋은 기운 중에 조심해야 할 기운도 함께 있는 날입니다. 칠십. 십오 일 수월덕 오늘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삼십. 십육 일 목양인 의욕만을 믿고 먼저 말하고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의욕과 기운은 넘치지만 결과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기운으로 오히려 큰 해가 될 수 있는 법입니다. 최악. 십칠 일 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팔십. 십팔 일 토 천덕 뜻하는 바를 이루기는 다소 힘든 시기입니다. 자신이 주도가 되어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공연한 구설에 휘말리지 않도록 대인관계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사십. 십구 일 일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오십. 이십일월 천을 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구십. 이십일 일 화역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팔십. 이십이 일 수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팔십. 이십삼 일 목 다툼이 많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날입니다. 지위를 남용하면 오히려 큰 해를 당하게 되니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자신의 능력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삼십. 이십사 일 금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육십. 이십오 일 토월덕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육십. 이십육 일 일천을 곤란을 당해도 해결책이 함께 생길 것입니다. 문제가 없으면 더 좋겠지만 생기고 해결이 되는 기운이네요. 다행히 우호적인 기운이 많이 존재하는 날입니다. 칠십. 이십칠 일 월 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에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오십. 이십팔 일 화양인 고집이 강해지는 날로 일의 흐름이 잘 풀린다고 해도 항상 마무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최악. 이십구 일 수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구십. 삼십 일 목 천덕 나의 것을 버려야 얻을 수 있는 시기인데 버린 만큼 얻지를 못합니다. 갈등이 많은 시기입니다. 규모의 문제는 있겠으나 그래도 온전히 버린 것은 아니니 최소한의 위로는 될 것입니다. 오십. 삼십일 일 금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삼월 총론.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장의 어려움을 회피하려 하면 더 큰 어려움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힘들면 후일이 좋아질 것이니 어려움은 부딪혀 해결하시어 좋은 흐름을 대비하여야 합니다. 마음이 쉴 곳을 찾지만 적당한 곳이 보이지 않는군요. 작은 실수를 만회하려다 오히려 큰 화를 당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지 중에 나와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소모적인 시간이 되지 않도록 시간 활용에 신경을 써야겠군요. 남의 일에 휘말리지만 않으면 구설은 없을 것이니 평소 정도의 대인관계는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인들은 다툼을 주의하셔요. 아무 일도 아닌 것이 이달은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서로에게 그만큼 세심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달이지요. 새로운 인연과는 깊은 관계로 발전되기 어렵습니다. 단순한 만남의 선에서 유지하시고 혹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다면 섣불리 감정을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지출 관리가 안 되거나 자금 계획에 차질이 올 수 있는 달입니다. 뜻하지 않게 나가는 재물이 생길 것이니 앞서서 준비해야 합니다. 금전을 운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수익보다는 손실에 더 노출이 된 달입니다. 공격적으로 자산을 운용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일적인 흐름에 큰 변화가 오는 시기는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현재를 차분하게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업무적인 영역이나 개인적인 영역 모두 활동성을 크게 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영역에 대한 차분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는 달입니다. 기대했던 약속이 있다면 약속이 이행되지 않았을 경우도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제삼자의 일에 개입되면 구설에 휘말리거나 뜻하지 않게 책임을 전가받게 됩니다. 자신의 공과를 먼저 챙겨야 하는 시기인데 타인과의 관계가 복잡해집니다. 역시 이기적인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기운이 다소 부족한 달입니다. 적극적인 활용보다는 신중함을 필요로 하는 분야가 더욱 많습니다. 활용도 경계도 항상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당첨되세요.